이제 참된 교회라면 예, 복음이 실천돼야 된다 말씀했는데, 그 세상과 완전히 바꾸어서 하면은 교회는 아주 A, A는 되는 것 같아요. A 플러스. 그래서 무조건 세상하고 다르면 되는 것 같아요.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높은 사람들은 낮은 사람을 섬기는 그게 이제 교회고, 그렇게 복음을 실천하기만 하면 저절로 선교가 되고 전도가 되고 놀라운 성장이 있을 거라 보거든요. 그 강한 자는 약한 자를 섬기는 교회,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이 없는 자를 섬기는 그런 교회. 그래서 여러분, 바울께서는 십사 장 그 상당 부분을 교회들이, 성도들이 먹는 문제 가지고 다투지 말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때 상황과 우리 지금 상황과는 좀 다른데, 그 결과적으로 비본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시간 낭비하고 서로 다투고 싸우고 그러지 말고 교회를 천국으로 만드는 일에 서로 협력하고 힘써야 된다. 예. 지혜를 모으고 능력을 모으고 다, 예. 거기에, 예, 힘을 쓰는 것이 이제 교회이고, 또 교회는 마땅히 그렇게 돼야 된다. 자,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십사 장 본문 함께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저를 받으셨음이니라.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뇨? 그 섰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제 주인에게 있음에 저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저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니라. 혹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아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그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식물을 인하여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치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식물로 맹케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식물을 인하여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말라. 만물이 다 정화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하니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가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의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믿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한 연고라. 믿음으로 쫓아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아멘. 예, 여러분들 그 아름다운 등대섬 이야기 예, 들어보셨을 거예요. 교회에 대한 우화인데요. 어, 저기 여기서 우리가 한 시간 가면 바네겟 라이트라고 등대섬이 있습니다. 예, 롱우드 어, 비치 아일랜드라고 그 곳에 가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 꼭 그곳을 연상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곳 우리 그 바네겟 라이트도 그렇습니다만은 그 폭풍이 칠 때는 파도가 험합니다. 셉니다. 예, 그래서 자칫 이렇게 배들이 난초하는 때가 있는데 예, 그때 그 섬에 젊은 분들이 모여서 그 등대섬에 등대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약간의 담요와 먹을 것을 준비한 다음에 이렇게 난파선이 있어서 이렇게 그 사람들이 허우적거릴 때에 들어가서 그들을 어, 살려내고 예, 그들에게 예, 이제 먹을 것을 주고 따뜻한 예, 티를 어, 대접하고 그리고 담요로 이렇게 감싸주어서 어, 그렇게 구원하는 예, 구조선 그런 그 사역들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신문기자가 그 사실을 알아가지고 신문에 이렇게 냈더니 아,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그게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오고 하다 보니까 또 와보니까 너무 아름다우니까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주말 되면 넘쳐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 거기 누가 또 비즈니스 하는 사람도 생기게 되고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누가 오죠? 예, 상인도 오지만 정치인들이 또 오죠. 정치하는 사람들이 와서 또 부자도 와요. 투자하려고 그러고 정치인들은 거기서 뭔가 또 자기 세력을 얻고자 하고 그러다 보니 점차 점차 이게 잘못돼 가기 시작해가지고 그 청년들을 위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큰 이렇게 회관을 지어줬어요. 그래서 그, 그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잘 갖추어진 그런 회관에서 그 구조 사업을 하도록 그렇게 배려했는데, 그러나 시간이 가면서 그 회관이 이렇게 파티하는 곳으로 변하게 되고 춤추는 곳으로 변하게 되고 이제 폭풍이 와서 배가 난파됐는 줄도 모르고 사람들은 그저 쾌락을 쫓기에 바빠 있는 그런 상황이 결국 되고 말았길래 청년들은 다시 그 회관에서 나와서 옆에 가까운 곳에 텐트를 치고 이전에 했던 일을 계속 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여기서 약간의 그 교훈을 받는 것이, 에, 여러분, 요즘은 에, 믿음이 적은 자가 믿음이 많다고 하는 사람을 걱정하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목사와 장로와 신학교 교수나 어, 이런 사람들은 다 굉장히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자처하고 또 그렇게 자인하고 또 사람들은 그렇게 인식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실을 요즘은 많이 느끼게 됩니다. 오히려 믿음이 없고 성도로서 그저 어떤 교회에 필요한 곳에서 묵묵히 이렇게 섬기는 그분들이 소위 사람들이 인식하기를 믿음이 적은 사람들이라 하는 직분도 없다고 하는 분들이 오히려 더 훌륭하다 하는 그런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도가 목사를 걱정해야 되는 시대가 됐어요. 성도님들이 장로를 걱정해야 되는 시대가 되고 선교사를 걱정해야 되고 신학 교수들을 한없이 걱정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정한 오늘날 현실을 영적인 상황을 깨닫게 되면 여러분들 다 믿음 다 떨어지고 다 교회 안 올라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우리